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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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목사님은 지난번에 갓츠 패밀리 교회에서 하는 9월 18일 주일이었죠.
네.
네, 그 어머니 기도회 모임 소식 전해주시려고 나와주셨었는데 오늘 두 번째네요. 반갑습니다. 청취자분들에게 이선자 목사님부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모든 애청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오늘 이 아침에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테필라 차인 특공대를 섬기고 있는 홍성희 목사입니다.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저는 세계 기독교 어머니회를 섬기고 있으며 또 파이오니어 선교교회를 섬기고 있는 Kristi Bae 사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의 목사님과 한 분의 사모님, 이 얼바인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 소식 전해주시려고 자리해 주셨는데요. 먼저 우리 배 사모님, 네, 지금 파이오니아 선교교회 담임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의 사모님이세요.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사모님이시면서 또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으셔서 아까 우리 이선자 목사님께서 슈퍼우먼이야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사실은 미국에 온 지가 아까 여기 아나운서님과 <laughs> 통성명을 좀 했는데 미국에서 역사는 좀 길고 예, 80년도에 왔고 또 이 캘리포니아는 제가 이제 배성영 목사님을 만나서 <laughs> 결혼하게 해서 이제 캘리포니아로 왔고 또 13년 전에 저기 지금 섬기고 있는 파이오니어 선교교회를 개척해서 네, 같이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고 있습니다.
네. 80년도에 오셨다고. 그렇죠. 네. 네. 개척을 하셔서. 네. 네.
<laughs>
네. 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개척교회가 정말 은혜가 많지만 또 쉽지 않은 <laughs> 사모의 자리를 13년째 이렇게 꿋꿋이 지키고.
할 일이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번에 이 기도회 준비위원으로 또 조인하게 되셨는지 어떤 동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늘 기도에 대한 제가 또 이렇게 바쁜 일정 가운데서 기도에 대한 늘 간급함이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교제하고 계신 우리 이선자 목사님 대표로 지금 섬기고 계신 목사님께서 이렇게 그동안 여러 가지 많은 제안도 해주셨지만 제가 이제 좀 거절도 많이 했는데 이번 세계 기독교 어머니회는 제가 정말 한 말씀을 권해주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순종을 하셔서.
그래서 정말 이 어머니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절실히 정말 어머니의 기도가 정말 자녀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또 교회를 살리고 <laughs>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거에 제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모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네. 사모님 지난 9월 18일 부에나팍 갓츠 패밀리 교회에서 이제 어머니 기도회를 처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그 자리에 계셨을 텐데. 네.
네, 그동안 저희가 여러 차례 그 위원장님들과 준비 기도 모임을 가졌었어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9월 18일 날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리고 또 정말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꼭 오시기를 이렇게 웰컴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그동안 그날 정말 꼭 필요한 분들이 오셨던 거 같습니다.
네.
그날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깊고 넓고 오묘하신 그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도 다시 한번 그런 마음의 기도의 부흥이 일어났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그 약한 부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울고 있는 어머니들도 많은데 정말 그 약함을 주님의 강한 것으로 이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정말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자신의 문제를 잘 내놓지 못하고 주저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고 서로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내놓고 함께 부르짖는 정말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전에는 저희가 자녀들만을 위한 기도, 자신들만을 위한 기도였다면 이제는 정말 우리의 마음 아픈 이웃, 기도의 지경을 넓혀가며 또한 이 가정 사역의 기초가 되는 그 어머니의 사명을 다시 눈을 뜨게 하는 그런 다짐하는 그 귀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이선자 목사님 오늘 부부가 함께 오셨어요. 네, 남편님도 <laughs> 목사님이세요. <laughs> 이선자 목사님도 목사님이고, 남편님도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지금 1층 북카페에서 화면으로 아마 목사님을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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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laughs> 네, 목사님 이번에 이제 얼바인 침례교회에서 또 모든 자녀들을 위해 울며 기도하기를 기대하고 고대하시는 어머님들 또 뭐 아버님들 꼭 어머니가 아니어도 모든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하는데요.
<laughs> 네. 네.
사실 얼바인 침례교회 관계자분들이 세 분이 다 아니세요.
그렇죠?
네.
네. 각각 이제 다른 교회를 섬기시지만 기도라는 그 키워드로 하나가 되셔서 이제 얼바인 침례교회에서는 장소만 제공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우리 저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는 초교파적으로 모인 기도 단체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 모임 할 때마다 우리가 또 왜 부에나팍과 얼바인을 왔다 갔다 하냐면 모두들 이 이민 생활들이 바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편리를 봐드리기 위해서 저 밑에 미션 비에호나 뭐 라구나 우드나 라구나 힐 이런 데서도 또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얼바인에 저희들이 기도 모임을 시작을 지금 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참석하기를 원해서 얼바인을 택한 겁니다.
네.
예.
왔다 갔다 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네.
<laughs> 부에나팍에서 할 때는 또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이 뭐
<laughs> 네. 네. 엊그제도 어느 분이 전화하셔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다고 참석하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얼바인에서 10월 2일 Sunday 저녁에 한다니까 목사님 저는 하시엔다 살아요.
네.
거기까지는 못 가고 부에나팍에서 할 때 갈게요. 또 이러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그와 똑같이 저 밑에 동네 뭐 엘토로 뭐 또 심지어는 뭐 샌디에고까지 해서도 오시려면 조금이라도 가까운 거리에 오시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렇게 two place를 정한 겁니다.
맞아요. 네.
예.
순전히 저희 참석하시는 어머님들의 편의를 생각해서 이렇게 두 지역을 오가시면서 기도회를 하시는 거죠.
네. 네. 예. 네.
그러면 첫째 주에는 얼바인에서 앞으로 계속 기도 모임을 하게 되는 건가요?
예, 첫째 Sunday는 얼바인, 그러니까 every month first Sunday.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셋째 Sunday, every month third Sunday는 부에나팍, 예, God's Family Church.
네. 네.
예, 그리고 얼바인은 얼바인 침례교회.
침례교회.
예, 예.
네. 월넛에 있는 월넛 애비뉴에 있는 얼바인 침례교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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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위치도 좋아서 많은 분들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아나운서님도 오셔요.
네, 저도 <laughs> 얼바인 사니까.
<laughs> 얼바인 사시니까.
네, 그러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홍성희 목사님 지난 기도회 때 네, 정말 찬양 인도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하신 분 중에 한 분이신데 그날 어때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어머님들 또 여러분들 보시면서 마음이 어떠셨어요?
예, 기도의 처음 시간부터 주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는 정말 귀한 시간들이어서 먼저 우리 너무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배 처음부터 예배 드리는 시간 시간마다 또 찬양이 올려드릴 때 정말 많은 분들이 가슴에 손을 얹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두 손을 올려드리면서 눈을 감고 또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시는 걸 참 보면서 제가 인도를 하면서도 참 많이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특별히 이제 합심 기도도 그렇지만 특별히 마지막 개인 기도 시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막 가슴을 에어짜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또 그 시간을 통해서 어떤 두 분은 서로 격려하면서 같이 붙들고 서로서로 중보 기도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계셨고 정말 은혜의 시간이었고 이런 시간이 더 많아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이 시간 시간 1시간 반 딱 드려지는 시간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바빠서 또 직장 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시간을 7시 반에서 9시에 마치려고 우리가 최대로 노력을 하고 있고 오셔서 많이 기도하고 은혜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특별히 목사님이 찬양 인도해 주시는 시간이 은혜가 가득할 것 같아요. 목사님 끄덕끄덕 하시는데. <laughs>
<laughs> 네, 테필라 찬양 특공대. 저는 이름만 들어도 은혜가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 네, 특공대.
특공대. 네.
그거는 우리 찬양을 통해서 성경에도 보면 다윗 왕을 치료 하나님이 하시고 그랬던 것 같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영적 악한 것들이 물러나게 돼 있거든요.
네.
쫓겨나가게 돼 있죠.
네.
그러니까 찬양이 특공대가 영적으로 악한 것들 다 쫓아내는 특공대예요. 이름 그대로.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 듣고 찬양 부르고 그럴 때 모든 악한 영적으로 악한 것들이 쫓겨나가고 그 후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찬양으로. 네.
찬양이. 예.
아멘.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요. 네.
예. <laughs>
<laughs> 오늘 아침마당 시간 자녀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정중히 초청하는 얼바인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 소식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홍성희 목사님, 이번에 얼바인 침례교회에서 하는 기도회 모임 소식 한번 자세하게 좀 장소, 시간, 전화번호 한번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어머니 기도회가 이번 주일 10월 2일 7시 30분 저녁에 드리게 되고요. 장소는 얼바인 침례교회입니다. 장소만 침례교회이지만 초교파적으로 어느 누구나 다 오시는 기도회이고요. 어머니 기도회이지만 어머니, 아버님, 자녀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기도회입니다. 주소는 5101번 Walnut Avenue, Irvine, zip code가 92604이고요. 연락처는 714-220-7660번입니다.
네.
네.
소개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분명히 청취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또 예비해 두신 어머님들 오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방송을 듣고요. 지난번 이제 갓 패밀리 교회에서 하는 9월 18일 그 기도회 소식도 방송을 듣고 오신 분들도 계셨고 또 연락도 오셨었다고요.
네.
네, 이야기를 좀 해주실까요?
네.
이선자 목사님?
네. 네.
<laughs> 네.
우리가 특별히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하거나 선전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우리 입소문으로 아루마리로 카톡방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다음에 방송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참 은혜로운 시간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시간이 안 된다, 뭐 너무 늦다, 밤운전을 못한다 이런 거는 다 편안한 사람들이 하는 소리고요. <laughs> 다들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핑계도 <laughs> 용납하지 않는.
네, 어떤 핑계도 사실 급해봐요.
<laughs>
우리가 기도 안 하고서는 어떤 방법도 세상에선 찾을 수가 없죠. 예, 세상에 어떤 방법도 우리에게 해답을 줄 수가 없고 응답을 줄 수가 없고 우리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만이 우리가 살아나는 길이고 특별히 요새 사회가 너무 어둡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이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 어린이들 어렸을 때에 잘 신앙교육을 시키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놓으면 히틀러가 어렸을 때 가정교육을 잘못 받아서 그런 600만 유대인을 학살했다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지금 푸틴은 어렸을 때 어떤 교육을 받았을까? 그 사람이 기독교 교육을 받고 제대로 신앙 안에서 생활했다면 자라났다면 지금 이런 문제가 없을 거 아닙니까?
네.
우리는 지금 언제 핵전쟁 핵버튼을 누를지, 김정은은 언제 또 일을 저질를지 이 무시무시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을 잘 어렸을 때에 기독교 신앙 안에서 성장시켜 놓으면은 가정은 물론이고 사회, 국가, 세계가 올바르게 질서가 잡힐 줄 믿습니다.
네. 네.
그래서 모두들 오셔서 핑계대지 마시고 다 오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얼바인 지역에 사는 만큼 얼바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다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멘.
네.
<laughs>
네, Bae 사모님 이제 자녀분들이 다 장성하셨지만 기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자녀분들을 위해서. 네, 어떤 기도 주로 하세요?
네. 자녀들을 위해서요.
정말 지금 저희 이제 딸은 결혼해서 이제 한 가정을 이루었는데 교회의 리더로서 이제 잘 지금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결혼하셨고요. 네.
아이들도 가리키고 상담도 하고 교회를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지금 이 근처에 살다가 교회 가까운 근처에 살다가 멀리 갔는데도 너무 그렇게 교회를 이렇게
네. 그리워하셨나 봐요.
그 먼 거리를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와서 그 하는 거를 보고 너무 이제 대견스럽고 저희 또 그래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또 저희 아들은 이제 이름을 제가 자슈아 <laughs> 여호수아 그 성경에 이름으로 지어졌는데 정말 그 자슈아 같은 그런 역할을 좀 감당하게 해달라고 제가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여호수아. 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네, 아멘. <laughs> 아, 홍성희 목사님, 우리가 골방에서 각자 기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거 정말 중요한데요.
예.
예.
예, 정말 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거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9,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연합의 중요성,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느낄 수가 있고요. 또한 개인 중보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 그 시간에는 그날 기도 제목을 써서 주시면 중보 기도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있는데요.
네.
그 제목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면서 특별히 자녀에 대한 기도 제목이라면 모일 때마다, 그때만 아니고 모일 때마다 우리가 응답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고 놀랍게 응답하시는 역사를 주님을 모두 다 같이 체험하는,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기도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어떤 분들이 참석하시길 기대하시고 또 초청하시나요?
예, 모두 다요.
모두 다.
예, 왜냐하면 자녀의 기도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네.
아까 사모님이 첫 번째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녀가 회복이 되면, 자녀가 정말 주님 앞에 올바로 서면 그 자녀를 통해서 가정이 회복이 되고, 또 나아가서 가정을 통해서 교회가 회복이 되고 사회가 회복이 됩니다.
네.
우리 아까 또 이선자 목사님 말씀한 것처럼 이 세상이 너무나 어렵고 많은 이렇게 문제가 이곳저곳에서 사회 곳곳마다 일어나잖아요.
네.
그분들의 자녀 교육이 잘 되었다면 어땠을까? 또 우리 자녀만이 아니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친구들에게 영향이 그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자녀가 없으시면 그 동네 친구들, 그 친구의 친구들, 우리 사회가 아름다운 사회로 같이 이렇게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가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머니, 아버님 모든 분들이요.
모든 분들 초청합니다.
예.
네, 지금 또 라디오를 또 켜신 분들을 위해서 장소 시간 안내해 주세요.
예, 이번 어머니 기도회 얼바인 장소에서 드리고요. 10월 2일 이번 돌아오는 주일입니다. 7시 30분에서 9시면 다 끝납니다. 1시간 반, 9시면 끝납니다. 근데 장소는 침례교회이지만 초교파적으로 어느 누구나 오시는 기도회이고요. 주소는 5101번 Walnut Avenue 얼바인, zip code가 92604, 연락처는 714-220-7660번입니다.
네, 얼바인 침례교회에서 이번 주 주일 저녁 7시 30분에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가 열립니다. 이선자 목사님, 이번에 얼바인 기도 모임이 이제 두 번째 모임이에요. 지난 9월에 부에나팍 가츠 패밀리 교회에서 열린 이후에 어떤 은혜들을 특별히 이번에 기대하고 계시나요?
네, 기도 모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모인 분들이 마음문이 열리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원하고요. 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두들 상처들이 있습니다. 어머니들은 어머니대로 상처가 있고 자녀는 자녀대로 상처가 있고, 그래서 그런 상처를 치유받는, 찬양 가운데 치유받고 말씀 들을 때 치유받고 개인 기도할 때 치유받고, 이래서 치유받는, 이게 하나님의 그 기도 모임이라는 것은 바꿔 말하면 치유 사역이나 마찬가지예요. 치유를 받아야 그 후에 하나님께서 그 치유받은 자리에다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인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모든 어머니, 아버지 또 가정을 짊어지고 나가는 모든 분들이 다 참석하셔서 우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마음의 상처를 회복받는, 치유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될 때 가지고 나온 문제가 또 기도 제목이 응답되게 되어 있죠. 네, 치유받고 은혜 받을 때, 그럴 때 응답이 오는 겁니다.
네.
네.
이번에 기도 모임 때 나눌 이제 기도 제목들 리스트를 쫙 가지고 계실 텐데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 제목을 첫 번째는 제가 하나님 앞에 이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를 열게 하시고 이렇게 나아가게 하신 거에 대해서 감사 기도를 드려요.
감사기도.
왜냐하면 어떤 분이 그런 소리 하더라고.
네.
아니, 아직까지 어머니 기도회가 없었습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 사회에는 어머니 기도회가 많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알려져 있는데 이 한국 사회에는 그동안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 기도회를 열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첫째 감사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모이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특별한 기도 제목은 자녀들을 위해서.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렸을 때 자녀들이 특별히 싱글맘 자녀들, 그런 애들은 상처가 많잖아요.
자녀들. 네.
이모저모로. 그래서 그런 상처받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네.
네, 또 앞으로 이 모임이 세계 기독교 어머니 기도회니까 이름 그대로 세계적으로 이렇게 뻗어나가서 요즘은 우리가 시대의 흐름을 보면은 세계가 하나로 움직이는 시대거든요.
네. 그쵸.
네, 카톡으로 기도하고 줌으로 기도하고 또 뭐 이메일로 기도 제목 주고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세계적인 기도 모임이 되게 네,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이 방송을 통해서 입에서 입으로 또 전달이 많이 되어서 많은 어머님들, 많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들 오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어머니들은 물론 다 오셔야죠.
네.
아무 핑계 <laughs> 댈 수가 없으시죠.
<laughs> 네.
뭐 밤운전을 못한다, 스케줄이 있다, 뭐 힘들다 이런 게 excuse가 될 수 없죠.
네. 네.
기도 모임은 누구나 다 와야 되는 거니까.
네.
예. <laughs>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우리 세 분께서 오늘 나와주셨는데 초청의 메시지, 좀 감동스러운 마음을 짠 올릴 수 있는 초청의 메시지 우리 사모님부터 좀 전달해 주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면 다 됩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볼 때는 암담하지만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때를 따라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있음을 믿고 정말 꼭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때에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니까 꼭 참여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이렇게 어머니 기도에 특히 이게 앞에 세 개가 붙어 있어요. <laughs> 세 개, 월드.
그쵸. 세계.
<laughs> 세계 어머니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정말 우리가 어머니의 눈물과를 통해서 그 자녀들의 사랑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이들의 미래의 축복의 기초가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에 오셔서 은혜와 감동, 기쁨을 함께 누리시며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경험을 하시는 여러분들 모두를 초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홍성희 목사님.
예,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녀를 올려드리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은 우리 주님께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꼭 들어 응답하시리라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이번 어머니 기도회는 어머니들만이 아니고 아버님들, 자녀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기도 모임이고요.
지금은 그 다른 어느 시대보다 정말로 깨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린 자녀들만이 아니고 청년 자녀들, 특별히 출가한 자녀들일수록 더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오셔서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세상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목소리에서 그 기도에 대한 열정이 <laughs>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선자 목사님.
네, 우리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은 물론이고 모든 분들 함께 전도해서 모시고 꼭 얼바인 침례교회로 10월 2일 선데이 저녁 7시 30분에 다 오시기를 정중히 초청합니다.